지금 보시는 영상은 실제 인게임 속 컷신 중 한 장면입니다. 마치 실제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고퀄리티의 컷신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기존에 존재했던 애니메이션을 활용한 다른 모바일 게임과 달리 오직 게임의 스토리를 위해 컷신 애니메이션을 제작했다는 점에서 개발사의 정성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 게임은 문톤이 개발 중인 실버 앤 블러드로 뱀파이어를 소재로 한 신작 모바일 RPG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게임은 챕터를 따라 스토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흑혈병이라는 역병이 퍼진 중세 고딕 대륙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흑혈병에 걸린 노아가 되어 뱀파이어 종족의 운명을 결정짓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스토리는 앞서 서두에 소개해드렸듯이 고퀄리티 애니메이션 컷신과 함께 애니와 이질감이 없는 인게임 컷신이 상당히 많이 준비되어 있었으며 대부분의 대사는 일본어 더빙이 되어 있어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나리오도 상당히 흥미진진하게 흘러갔는데요. 현재와 과거를 오가는 독특한 전개 방식과 함께 개성있는 주변 인물들의 등장, 그리고 주인공이 왜 뱀파이어의 운명을 결정짓는 열쇠가 된 것인지 계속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스토리를 좀 초반만 보다가 뻔하고 지루한 내용 때문에 스킵하곤 하는데 이 게임은 계속해서 컷신을 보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더군요. 특히 중간중간 나오는 이 시네마틱은 그냥 애니메이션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개발사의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인게임 그래픽도 인상적이었는데요. 다크 판타지에 어울리는 배경과 몬스터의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으며 화려한 연출 효과를 더해 몰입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캐릭터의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고딕풍스러운 여러 개성있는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있으며 상당히 디테일하고 작화가 뛰어난 투디 라이브 일러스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하죠. 이런 개성있는 캐릭터들은 블러드윙이라는 소환을 통해 얻을 수 있는데요. 우선 소환 연출을 한번 봐볼까요? 소환 연출도 애니메이션을 활용을 했죠.
逆さまの蝶が羽ばたき。
저는 초반 업적과 이벤트 보상을 통해 소환 뽑기를 여러 번 도전할 수 있었는데요. 보상으로 소환권과 인게임 재화를 엄청 많이 퍼주더군요. 많은 뽑기권과 함께 높은 확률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에스알 확률이 사 퍼센트인데 체감은 확실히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에스에스알 사 퍼센트도 다른 게임에 비하면 높은 확률이죠. 그리고 더 이상 뽑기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인게임 재화를 엄청 많이 퍼주더군요. 소환을 통해 얻은 캐릭터들은 인게임 컨텐츠로 얻은 재료를 소모하여 레벨을 올리거나 스킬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중복 캐릭터 조각을 소모하여 최대 레벨과 영혼을 상승시키거나 네 가지의 장비를 장착하여 캐릭터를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전투는 역할별로 구분된 캐릭터를 파티로 구성하여 실시간 자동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공격을 하다 보면 혈흔이라는 코스트가 쌓이고 각 캐릭터들의 혈흔 필요량에 따라 스킬을 사용하는 여타 수집형 RPG 전투의 문법을 따르고 있었는데요. 다만 앞서 개성있는 캐릭터들과 함께 화려한 스킬 연출을 선보이며 시각적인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궁극기 연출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녹아냈죠. 특히 캐릭터 배치에 따른 전략적인 재미 요소도 존재했는데요. 캐릭터들은 수호자, 암살자, 전사, 사냥꾼, 소환사, 마법사 등 역할별로 직업이 구분되어 있으며 수호자는 높은 방어력과 함께 자신에게 쉴드를 부여하는 탱킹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살자는 높은 단일 공격과 함께 적의 뒤를 치는 암살 능력이 뛰어나며 사냥꾼은 사거리의 능력을 활용하여 최후방의 적을 우선 처치할 수 있습니다. 또 소환사는 아군의 치유 능력과 함께 소환수를 불러 공격을 할 수 있으며 마법사는 강력한 광역 공격을 선보이는 등 역할별로 구분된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캐릭터들은 각각 만월, 산월, 신월 세 가지의 달의 위상을 가지고 있으며 각 위상을 가진 캐릭터들이 모두 스킬을 사용하면 혈원이 강림을 하고 피해량 증가와 궁극기 혈흔 소모 감소 등 버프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이것은 캐릭터들의 특징을 파악하여 조화롭게 파티를 구성하는 것이 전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파티 구성만큼 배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투를 진행하기 전 적의 배치 및 공격 방향에 따라 아군을 배치할 수 있는데요. 게임 중반부에 가면 양방향으로 적이 배치되기도 하고 돌진하는 적을 방치하게 되면 후방 배치되는 아군이 위험해지기도 하며 특정 몬스터를 잡아야 공략이 가능한 등 전략적인 배치와 적절한 수동 조작의 요구로 전투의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마냥 전투력만 높은 게 장땡이 아니라 은근히 머리를 좀 써야 되더군요. 이 밖에 다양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탑의 심연은 몰려오는 적을 모두 소탕하는 컨텐츠로 적을 처치하면 제한된 인벤 칸수에 맞게 무기 및 재료를 선택을 하여 캐릭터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칸수도 늘릴 수 있고 약간 퍼즐 같은 게 은근히 재미가 있더군요. 또 일종의 서브 스토리로 진행되는 기간 한정 스테이지가 존재하며 주변 인물들의 숨겨졌던 다양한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황혼캐슬은 다양한 기능을 가진 방에 조건에 맞는 캐릭터를 배치하여 시간대별로 공물을 획득하거나 의사각을 통해 동료들의 성향을 파악하고 질문에 답하며 친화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 높은 스테이지로 올라갈수록 보상이 늘어나는 무한심연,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만났던 보스를 처치하는 영령검, 아직 해금하지 못한 블러드 아레나와 신비한 항로까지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인게임 재화 및 캐릭터의 성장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실버 앤 블러드를 간단하게 플레이해봤는데요. 고딕풍스럽고 다크한 게임 배경과 캐릭터의 디자인은 다른 게임들과는 차별화된 그래픽을 느낄 수 있었으며 전략적인 배치와 최소한의 수동을 요구하는 전투, 거기에 풍부한 컨텐츠까지 이 게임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진부하지 않은 시나리오와 고퀄리티의 애니메이션 컷신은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시덥지 않는 농담 같은 게 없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토리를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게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실버 앤 블러드는 현재 사전 예약 진행 중이며 다양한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주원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실버 앤 블러드 사전 예약 실시.